자, 오늘은 인권보장과 헌법에 대한 4단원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저희가 수업 시간에는 수업을 했지요. 그래서 여기에는 우리가 일반사회 영역이다라는 거 지금 제가 몇 번을 강조했습니다. 자, 일반사회 영역이다. 일반사회에서는 세부 과목으로 뭐가 있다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사회문화가 있습니다. 사회문화. 수능 주력 과목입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정치와 법. 자, 이 두 가지를 연계해서 수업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사회 개념이라고 통합사회에 있는 단편적인 지식만 알면 안 되고 여기에 있는 사회문화와 정치와 법에 연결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미 수업은 진행했는데 여러분들이 어려운 부분도 있었을 거고 쉬운 부분도 있었을 거야. 그리고 또 법과 우리가 제도, 그리고 우리가 인권의 획득의 역사. 자, 첫 번째 보면은 우리는 뭐합니까? 인권의 의미를 알아야겠죠. 인권의 의미. 뭡니까? 인간답게 살 권리죠. 그거를 우리는 역사 속에서 이룩해 옵니다. 그럼 여기는 시간적 영역, 역사적 부분을 살피고, 현대사회의 인권은 아까 수업 시간에서도 언급했듯이 뭐 문화권이라든가 주거권이라든가 환경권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오늘 살펴갈 것이다. 일단 1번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2번, 3번은 아직 수업에 안 나갔기 때문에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인권은 어떻게 확장되어 왔으며, 자, 이 사진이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새장 속에 가둬두느냐, 아니면 넓은 세계로 나아가느냐, 이 과정에서 우리가 나아갈 부분 얘기합니다. 자, 우리 쭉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교과서를. 왜 이러지? 자, 확대를 해보면, 자, 빨간색으로 해봅시다. 인권의 의미는 무엇일까? 자, 의미 한번 봅시다. 인간이라면 누구나입니다. 누구나. 아, 누구나. 아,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하는구나. 그러면 누구나에서 우리는 항상 제가 어제 얘기했던 대로 보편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보편성. 누구나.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인간이라면 다 누릴 수 있어야 한다. 인간다운 삶을. 왜? 인간이니까. 자, 다음에 생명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 자, 인간은 존귀한 존재다. 존엄성이다. 자, 살아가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끊고. 자, 인격적 존재이므로 단순한 수단이 아닌 절대적 가치. 인간 자체로 대우받아야 한다는 의미이다. 즉, 여기 나오죠. 즉, 모든 인간은 절대적 가치를 지닌 존재다. 절대적 가치라고 얘기하면 뭐 상대적이나 아니면 다른 가치를 떠나서 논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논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존엄성을 보호받고 행복하게 살아갈 권리를 지닌다. 이를 우리는 인권이라고 한다. 자, 과거 사례로 보면 우리는 왕권이 있었던 왕권 시대에 살았었고 그 이후부터도 민주 정권이 수립되기 전까지 수많은 변화를 이룩하면서 만들어 왔습니다. 그 전에는 신분제 사회도 겪었기 때문에 인권이 올바르게 보장받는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걸 얻어내기 위해서 수많은 시간 동안 투쟁을 했다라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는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인류 구성원 모두가, 모두라고 했으니까 모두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보편성이에요. 보편성. 자, 원래부터라는 거는 우리는 천부인권이라 해서 천부성, 천부인권. 자, 태어나면 그냥 갖는다는 얘기야. 양도할 수 없다, 양도할 수 없는 거에서 우리는 불가침성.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야 한다. 밑에 나와 있습니다. 인류 구성원 모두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보편성. 자, 제가 뭐라고 설명했죠? 이 부분을 설명할 때 밖에 있는 자연에 있는 것들을 끌어왔습니다. 자, 봄이 되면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꽃이 지기 시작합니다. 또 가을이 되면 열매를 열지요. 이런 것들은 자연현상의 보편성이다. 언제든지 예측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인류도 모두 보편적으로 가져야 된다. 태어나면서 가지니까 우리는 천부성, 하늘이 내려주는 권리다라는 얘기고, 양도할 수 없다, 불가침성 중요합니다. 자, 제가 인권이 있는데 야, 너랑 나랑 너무 친하니까 인권, 내 인권 너한테 줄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영구기간, 영구히 보장된다, 뭡니까? 항구성이다. 자, 영원히 인간이 죽을 때까지는 보장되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임을 설명합니다. 자, 아무리 설명해도 중요하고 아무리 설명하지 않으려 해도 중요한 게 인권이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의 머릿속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과거 시대에 인권이 보장받지 못해서 노비라든가 우리나라의 노예 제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인간으로서 태어났는데 보장받지 못했던 어려움들, 아픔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돌이켜본다면 사회 공부를 할 때 훨씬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짧게 한번 정리를 하고요. 보통은 94페이지니까 한 페이지씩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